쇼비지스와 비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한류의 대표 걸그룹 블랙핑크에 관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블랙핑크의 네 멤버, 제니, 리사, 로제, 그리고 지수가 소속사 YG 엔터테인먼트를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들은 앞으로 블랙핑크 팀 활동은 YG에서 이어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YG 엔터테인먼트는 29일에 이들의 떠남에 대해 개별 활동에 대한 별도의 추가 계약은 진행하지 않기로 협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당사는 블랙핑크의 활동에 모든 최선을 다해 지원해 나갈 것이라며 멤버들의 개별 활동은 따뜻한 마음으로 응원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동안 YG는 네 멤버와 전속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알려져 있었는데 이에 대한 추가 진전은 없었습니다. 양현석 YG 총괄 프로듀서는 이에 대해 블랙핑크와의 인연을 이어가게 돼 기쁘다며 앞으로 블랙핑크가 세계 음악 시장에서 더욱 눈부시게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가요계에서는 네 멤버가 월드스타급으로 부상한 만큼 YG가 개인 전속 계약까지 맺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YG는 이에 대해 협의 중이라는 입장을 유지해왔는데 이번 결별을 통해 이 입장이 공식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블랙핑크는 2016년 8월에 휘파람과 붐바야로 데뷔해 이후 불장난, 마지막처럼, 뚜두뚜두, Kill This Love, Lovesick Girls, Pink Venom, Shut Down 등의 히트곡으로 K-팝 간판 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정규 2집 Born Pink로 미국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와 영국 오피셜 앨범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하며 월드스타로 떠올랐습니다. 블랙핑크는 소속사가 달라도 팀 활동 시에는 따로 똑같이 방식으로 개인과 팀 활동을 병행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멤버 제니는 최근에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개인 레이블 오드 아틀리에를 설립한 사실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YG 엔터테인먼트는 29일에 보도자료를 통해 얼마 전에 블랙핑크의 그룹 활동에 대한 연장 계약을 체결했으며 개별 활동에 대한 추가 계약은 진행하지 않기로 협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당사는 블랙핑크의 활동에 모든 최선을 다해 지원해 나갈 것이며 멤버들의 개별 활동은 따뜻한 마음으로 응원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앞서 YG는 지난 6일에 블랙핑크와의 전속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블랙핑크는 YG의 지원 속에서 신규 앨범 발매와 초대형 월드투어 등 글로벌 활동으로 팬들에게 보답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에 앞서 제니는 지난 24일에 자신의 개인 활동에 대해 다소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습니다. 감사한 일들로 가득했던 1년이 지나고 곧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된다 며 2024년부터 저의 솔로 활동은 OA라는 회사를 설립하여 홀로서기를 해보려고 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블랙핑크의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와 멤버들의 다양한 도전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소식을 주목하겠습니다.